우짜우짜 하이라이트.
첫 번째 부속기관이 갑상선입니다. 갑상선은요, 여러분, 열이랑 에너지를 내는 기관이에요. 제가 지금 엄청 많은 일을 하고 있겠죠. 열이랑 에너지를 내는 기관인데요. 이렇게 시상하부가 체크를 해서 오, 저 사람 지금 강의하는데 말 되게 많이 해. 그래서 저 사람한테 열도 필요하고 에너지도 필요하겠어. 좀 뼈에다 갖다 넣어줘. 이렇게 하는 것은 갑상선에서 나오는 분비되는 칼시토닌 호르몬이 그것을 가지고 뼈에다 갖다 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 몸은 정교하게 많으면 갖다 주고 없으면 가져오고 하는 것들을 호르몬으로 명령해서 혈액의 항상성을 강화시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내분비 기관에서 갑상선에서부터 조금 다르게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 안드로겐이라는 것이 약간 조금 많이 분비되시는 여자분들은요, 조금 덜 하시는 이렇게 남성 호르몬이 많이 분비되는 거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우리가 계속 이렇게 화가 난 상태로 약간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아들 셋 키우는 엄마들은 이상하게 목소리도 크고요, 막 수염도 자라나는 것 같고 막 이게 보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쿠싱 증후군의 형태가 됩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말아야 되겠죠. 우리는 이런데 지방 쌓이는 거 싫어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스트레스 받았을 때 그걸 대항하기 위해서 나오는 대표적인 호르몬이고요. 이것을 새로운 형제를 드셨을 때 뒤에 보시면 부신피질 계열 호르몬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급될 수 있도록, 명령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강 마치고요. 다음 주 삼 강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치면 여기에서 칼슘 이걸 탁 쳐주거든요. 그럼 얘가 주머니를 뻥 터뜨려서 노르아드레날린이 이렇게 분비돼서 그 다음 신경세포한테로.